네, 어서들 오시기 바랍니다. 어서들 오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네, 잘 지내셨습니까? <clears throat> 제 목소리가 오늘 제 목소리가 오늘 예, 자, 목소리가 오늘 조금 좀 갈라지네요. 어, 잘 지내시죠? 예, 여러분 그 요즘 그 흔하디 흔한 코로나에 <laughs> 감염이 되어가지고 예, 지금 이 어, 자가 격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오늘 그죠, 현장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지 못했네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비대면으로 이 성경 읽기 강의를 계속 할 수 있어서 예, 그래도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어, 은혜로운 시간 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말씀은 아, 갈라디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예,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 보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찾으시죠? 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팔 절 시작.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 <clears throat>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 여기까지 단락입니다. 에, 계속해서 그거죠. 바도의, 에, 저 바울의 신적인, 어, 사도의 그 신적 기원에 대해서, 네, 안녕하세요. 검사님 반갑습니다. 기원에 대한 설명이 계속해서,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오늘 읽은 말씀을 보시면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어요. 뭐냐면 바로 바울의 행적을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예, 자, 어, 십칠 절에 우리가 앞서 지난, 지난주일에 나눴었던 말씀이죠. 십칠 절에 보시면, 어, 회심 이후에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다. 자, 이것이 뭐냐면 계속해서 바울의 행적에, 행적에 대한 기록입니다. 행적에 대한 기록이죠.
자, 그리고 시간적인 의미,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네, 안녕하세요 집사님. <laughs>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자, 오늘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오늘 말씀의 어, 핵심 키워드는 바로 행적입니다, 여러분. 그, 그리고 이 행적은 무엇입니까? 내 삶의 흔적들이죠. 예, 내 삶의 어떤 파편들입니다. 그죠? 예, 어, 지나간, 물론 지나간 과거들이지만 그 모든 흔적들이, 예, 어, 서울에서부터 뭐 대구를 지나 부산으로 갔다가, 예, 그리고 저기 동해안으로 갔다가, 어, 이렇게 여름 휴가를 보내고 왔습니다 라고 하면은 뭡니까? 그게 여름 vacation의 어, 행적이 되는 것이죠. 자, 이러한 바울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자, 그 행적을 따라서 마치 어, 저기 중국에서부터 시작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처럼 바울 역시 바울을 중심으로 복음이 어, 이 바울의 입을 통해서 마치 여러분 바이러스처럼요. 어, 복음이라는 것이 뭐 바이러스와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 마치 바이러스처럼 어, 그 당시에 예수님의 직계 사도였었던 베드로와 또한 요한이나 여러 뭐 제자들도 있었고, 그리고 어, 특별히 예수님의 뭐죠? 어, 죽음과 부활을 직접 경험했었던 수많은 증인들이 있었죠. 그죠? 예, 사도행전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수많은 증인들, 그 증인들이 가는 곳곳마다 뭐였는가 하면 이 바이러스처럼 복음을 증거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편으로는 사도행전에 어, 기록된 바에 의하면 그 복음에 전염된 자들을 나사렛 이단에 전염된 자다. 그러니까 전염으로 말미암아 이 성을 소동케 하는 사람이다라고 어, 넌 크리스찬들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 우리의 행적이 또한 바울의 행적이 복음으로 되어 복음으로부터 말미암아 이 수많은 지역이나 어떠한 어, 공간적인 요소 그 가운데 많은 사람들 구원의 길로 이끌어가고 있는 그러한 과정, 그러한 과정들이 오늘 이렇게 성경 가운데 어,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 바울은 자신의 삶의 흔적을 복음으로 채웠습니다. 이것이 중요하죠. 바울은 제가 여기 채팅 어, 창에다 이렇게 하나 적어 드릴게요. 바울은 흔적을 복음으로 채웠다. 예, 자신의 삶의 흔적을 여러분 복음으로 어, 채웠습니다. 어, 요즘 우리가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죠? 예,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 작년까지는 어, 델타, 그리고 올해는 이제 이 오미크론의 흔적들이 곳곳에 어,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 이 확진 <clears throat> <laughs> 저도 지금 목이 좀 안 좋습니다. 예, 확진자들의 행적이죠. 예, 코로나에 확진 걸려보신 분들은 뭐 다 아시겠지만 확진자들의 그 행적이 중요합니다. 어, 어디서 뭐 누구와 누구를 만났고 그리고 뭐 무엇을 하였는지, 또 뭐 밀접 접촉자가 얼마나 많았는지, 그리고 어, 격리 기간 동안에는 외출을, 외출 금지하라는 그러한 방역법이 있죠, 그죠? 그 방역법을 잘 이행을 하였는지, 이 모두 이 행적에 관한 것이, 행적에 관한 그 정보가 매우 중요한 그러한 시기죠. 어, 직간접적으로 이 델타와 오미크론을 그 모두 제가 경험해 본 저는 이 델타의 증상과 또 이 오미크론의 그 증상에 대해서 어, 제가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잠시 그것은 나열하게 되면은 델타 같은 경우에는 두통과 또 발열, 뭐 몸살 증상이 어, 거의 그 주 증상이었는데요. 오미크론은 목감기 같은 인후통이 먼저 왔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laughs> 예, 오미크론에 지금 확진이 되어가지고 격리 중에 <laughs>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 인후통이 먼저 온다라는 것이죠. 자, 엊그제 코로나에 제가 이제 확진이 되면서 느낀 증상은 뭐냐면, 어, 우리 여러 성도님들과 다름없이 또 다를 바 없는 어, 인후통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이 격리 중에 여러분 이렇게 이 갈라디아서 읽기로 어, 비대면으로 이렇게 여러분을 만난다라는 것도 어, 좀 어떻게 보면 흔치 않는 기회인 것 같고, 그리고 목소리가 조금은 이렇게 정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참여해 주시고 또 진행을 하게 되어 가지고 예, 감사드리고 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의 행적은 매우 중요하죠. 예, 자, 행적 잘 기억하십시오. 어, 매우 중요한 역학조사의 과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이 확진자가 폭증하다 보니까 작년하고 또 기준이 다르더라고요. 작년에는 어디에 몇 시에 어디를 갔는지 거의 시간대별로 어, 그 역학조사관한테 다 이게 통보를 했습니다. 정보를 다 제공을 했었어야만 했죠. 작년에. 제 와이프가 작년에 이제 확진이 됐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올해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지금 오미크론 같은 경우에는 예, 역학조사가 그렇게 심도 깊게, 심도 깊게 역학조사를 하진 않고 그냥 동거인이 있느냐 여기까지만 어, 조사를 어, 했었습니다. 자, 이 기준이 좀 이렇게 좀 많이 완화가 되었다라는 건데요. 여러분, 이 역학조사를 통한 그런 행적이 보여주는 것은 뭡니까? 내가 언제 몇 시에 누구를 만났고 또 어, 어떤 기관에 갔었고 또 어떤 뭐 식당을 갔었고 어, 어디를 갔었다, 누구를 만났었다라는 이 그 사람의 행적이 보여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 이 사람의 예, 삶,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이 사람은 직업이 어떤 잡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이 드러나는 것이죠. 자, 행적을 통해서는 그 사람의 삶이나 <clears throat> 가치나 또 이 사람의 어떤 뭐 주된 일이나 그 사람 어, 어, 여러 사람과의 관계 같은 그러한 여러 가지 삶의 모습들이 전반적으로 여러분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행적에는 그렇게 드러난다라는 것이에요. 자, 우리는 성경을 통해 가지고 바울의 행적들을 수많이, 수많은 바울의 행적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 갈라디아서에 기록된 행적들은 짧게 짧게 몇 번씩 등장을 하고 있지만 그 행적들은요, 어, 사실 대부분 이 사도행전에 기록된 행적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어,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도 뭡니까? 바울의 행적에 대한 것이죠. 자, 이 바울의 행적에 대한 것인데요. 여러분이 다메섹 도상에서 어, 바울은 거듭났죠. 거듭난 이후에 도대체 뭘 했을까라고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을 것입니다. 그렇죠? 예, 뭐 갈라디아 교회나 아니면은 저 예루살렘에 가서 이 제자들을 만났었던 바울이나 뭐 여러 그 바울로부터 복음을 받았었던 사람들이 그러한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을 거란 말이에요. 바울이 도대체 이전에는 뭘 했는가? <laughs> 굉장히 궁금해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저 사람이 누구길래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과감 없이 그리고 담대하게 거침없이 증거하는가라는 것이죠. 이 굉장히 궁금해했을 만한 사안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복음을 증거하는 유대인은 어, 극히 드물었으며, 특별히 왜냐하면 유대교에 심취한 보통의 유대 가정들, 유대 문화 가운데 있었던 히브리인 중에 예수 그리스도는 나사렛 이단의, 이단이라는 어떠한 그 오명을 씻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유대교 입장에서는 기독교인은 나사렛 이단이었죠. 그, 그 유대교에 있었던 사람이 나사렛 이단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다라는 사실 자체가 여러분 이것은 굉장한 이슈거리였을 것이고, 뭡니까? 그 사람의 어떠한 과거의 행적을 어, 많이들 궁금해 하잖아요. 보통 사람들이. 예, 과거에 대해서 묻지 마세요라는 뭐 노래 제목도 있는데 <laughs> 과거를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죠? 예, 그 사람의 과거를 <laughs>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여러분 똑같이 사람의 심리가 비슷한 것 같아요. 바울의 과거도 굉장히 사람들이 궁금해했습니다. 언제 작년에 누구를 만났고 어떠한 일들을 했고 그가 도대체 예수님을 어디에서 만났으며, 아니 핍박자가 어떻게 선포자로, 그죠? 예, 말씀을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었던 핍박자가 어떻게 복음의 전도자로 거듭나게 되었을까라는 거에 의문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바울의 과거의 행적에 대해서 굉장한 궁금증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니 사도행전의 수많은 기록들 가운데 바울의 행적들이 기록되어 있죠. 그죠? 그러니까 누가는 사도행전을 기록할 때 바울의 행적을 따라 어, 정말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다룰 수, 다뤄야만 했었던 것이죠. 누가, 누가 입장에서. 자, 오늘 이 갈라디아서에 기록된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도 마찬가지로 어, 행적을 기록한 그 단락입니다, 여러분. 시간차를 두고 그 시간도 정확하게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자, 정확한 기록인데요. 정확한 시간적과 공간적인 어떠한 내용들이, 정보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예, 그러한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행적에 관한 말씀이죠. 자, 지난 우리 십칠 절의 행적을 보면 뭡니까, 여러분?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이후에 회심한 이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의 그 직계 제자들을 만나지 않았습니다. 이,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아이러니하게도, 어, 베드로나 또한 이 예수님의 다른 이 열한 제자를 만나러 가지 않고 이 바울은 아라비아 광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다라고 하죠. 자, 그것은 다, 우리가 야, 어, 다시 다메섹이라는 그 공간이 주는 의미는 뭡니까, 여러분? 바울에게 있어서 그곳은 뭐, 뭐죠? 삶의 어, 혁명이 일어난 곳이다. 예. 다메섹이라는 공간은 바울에게 있어서는 삶의 혁명이 일어난 공간입니다. 자, 보세요. 다메섹이라는 공간은 바울에게 장소이죠. 자, 다메섹, 다메섹이라는 공간은 예, 바울에게 삶의 혁명이 일어난 공간입니다. 자, 그러한 다메섹, 자, 그곳을, 그곳 가운데에 어, 바울이 잠시 들렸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핍박자에서 선포자로, 그리고 이 핍박자에서 또 전도자로 삶이 바뀐 그곳을 찍었죠. 그리고 십팔 절 오늘 말씀에 뭐라고 하죠? 그 후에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예루살렘에서 만나 십오 일을 머물렀다라고 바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밀접 접촉자인 셈이죠. 그죠? 자, 바울과 게바, 이 게바는 베드로라고 합니다. 이 게바라는 것은 아람어로 어, 베드로를 게바라고 불렀는데요. 아, 예, 집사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부 예배 잘 들으셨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자, 게바라는 바울, 저 베드로를 게바라고 부르는데, 이 게바라는 것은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아, 락, 락이 이제 바위라는 뜻이죠. 반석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이 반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아람어입니다.
그래서 게바라는 이름은 이 베드로의 아람어식의 이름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게바에 관해서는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조금 게바라고 하니까 생소할 수도 <laughs> 있지만 베드로에 관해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여러분. 그죠? 예, 베드로가 어, 고향이 어디죠? 게네사렛, 예, 갈릴리 바닷가 출신이죠, 그죠? 예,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게바에 관해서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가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었던 내력에 대해서 여러분 잘 알고 계세요? 알고 있죠? 갈릴리 호수 바닷가입니다. 자, 항상 성경의 인물들을 여러분 이렇게 성경을 읽다 보면 어떠한 장소나 또한 지명이 주는 의미가 있어요. 바울에게는 다메섹이라는 지명이 굉장히 큰 의미를 주고 있고, 그리고 뭡니까? 베드로에게는 갈릴리 바닷가라는, 예, 그 발, 갈릴리 호수가, 갈릴리 바닷가가 베드로에게는 아주 큰 의미를 주고 있는 장소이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바닷가에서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죠. 자, 그 바닷가에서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다메섹에서 바울이 주님을 만났듯이 이 게바라고 하는 베드로는 갈릴리 호숫가에서, 바닷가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지금 비교 대조를 하고 있는데, 바울 같은 경우에 다메섹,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바울 같은 경우에는 비전을 받았죠. 그 삶의 혁명이 일어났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그 비전은 뭡니까? 어, 이방의 빛으로 내가 너를 불렀다라는 것이고, 자, 베드로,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비전과 사명은 뭡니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라 라는 이 정체성과 사명을 부여받았다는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갈릴리 바닷가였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게바에게 있어서 다메섹은 바로 갈릴리, 갈릴리 바닷가였던 셈이었, 셈이었던 거죠. 자, 여러분에게 있어서 다메섹은 어디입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여러분 갈릴리 바닷가는 어디가 될까요? 자, 그때 당시에 이 베드로는 어떤 상황이었는가? 베드로가 이 주님을 만났을 때 그 당시의 상황은 어, 자, 마태복음 사 장 그리고 마가복음 일 장, 누가복음 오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단락이 어떤 단락인가 하면 우리가 잘 알듯이 갈릴리 바닷가에서 베드로와 그 요한을 불렀었던 예수님의 스토리가 기록된 것이죠. 자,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일단 여러분 마태복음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입니다. 마태는 어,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 베드로에 대해 어떻게 기록을 했는가? 자, 마태복음 사 장 여러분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네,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시면 비교적 자세하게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그러나 자, 그냥 어부를 부르시고 십팔 절에 보십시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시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십구 절에 여러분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자, 마태복음의 기록을 통해서는 우리가 베드로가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그리고 어떠한 심리 상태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것을 자세히 알 수가 없어요. 마태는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 평행 본문인 공관복음의 평행복음인 누가복음 오 장을 보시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오 장, 누가복음 오 장입니다. 자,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자, 누가복음을 보면 누가는 굉장히 어, 자세하게 그리고 디테일하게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난 그 사연에 대해 가지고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오 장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 보시면 무리가 몰려와서 많은 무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따라갔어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물론 우리가, 우리가 지금 알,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십자가의 능력과 십자가의 보혈의 어, 그 희생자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분으로 우리는 이미 익히 알고 있죠. 그러나 그 당시에 예수께서 이 신약 이 때에 갈릴리 바닷가에 주님께서 오셨을 그 당시에는 이 많은 무수한 무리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기보다는 아들이라기보다는 보다는 지금 오늘 우리의 이 어, 로마의 속국이었죠. 여러분, 로마의 어떤 지배를 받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뭡니까? 이 히브리 이스라엘 민족을 새롭게 어, 독립을 시켜서 로마로부터 정치적인 독립을 이루어줄 수 있는 강력한 파워, 그러한 능력을 가진 지도자로 예수님을 그 사람들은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계기가 있죠. 뭐 기적을 일으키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죽은 사람을 살리고 하는 그러한 기적의 역사를 보니 무리들이 따를 수밖에 없죠. 어, 마치 슈퍼스타처럼요. 자, 그렇게 슈퍼스타를 쳐다보듯이 많은 무리가 몰려왔습니다. 많은 무리가 몰려왔는데 누가복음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어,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오 절에 오 절에 안녕하세요 권사님. 오 절에 시몬이라고 하는 베드로, 오늘 갈, 오늘 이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이 게바라고 하는 이 어, 베드로가 뭐라고 하냐면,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습니다. 밤새도록 수고하였는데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하죠. 자, 어, 베드로의 입장에서는요, 여러분 갈릴리 바닷가에서 어, 프로어부였던 이 베드로가 지금의 예수님을 만나기 직전에 이 베드로의 심리적인 상황은 굉장한 절망 가운데 지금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절망 가운데 있고, 어, 어떻게 보면 어, 시, 실패에 실패를 거듭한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죠? 예, 자포자기한 상황이죠. 왜냐하면 밤이 새도록, 밤이 새도록 어, 그물을 내렸는데 고기 한 마리 못 잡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굉장한 실패의 연속의 밤을, 깊은 밤을, 그리고 굉장히 긴 밤을 지냈었던 그러한 찰나였습니다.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절망입니다. 예, 절망적인 시츄에이션이죠. <laughs> 자, 시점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만난 시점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예, 실패의 실패를, 실패를 거듭한 그러한 어, 깊은 실망이 가득한 그 밤 가운데에 그리고 어, 그리스도를 만났다라는 것이죠. 잘 되고 뭔가 흥왕하고 여러분 어, 뭔가 부흥하고 하는 일마다 어, 마이더스의 손처럼 뭔가 막 잘 되고 성공하고 손님이 많다거나 어, 뭐 승진했을 때가 아니라 베드로가 주님을 만났을 때는 철저하게 실패했을 때, 어, 라이엇, 어, 실패했을 때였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여러분 실패했을 때, 자, 그때 바로 베드로는 주님을 만났다라는 것이죠. 자, 이 프로업이었던 시몬이 여러분 바닷가에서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물을 내렸을 때 잡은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기록을 묵상해 보면 어느 정도 어떠한 심리 상태였는지 우리가 알 수 있죠. 그죠? 깊은 좌절감, 그리고 깊은 어떤 실망감, 그리고 깊은 절망감이 마치 이 깊은 <laughs> 갈릴리의 바닷가처럼 정말 깊은 이 절망 가운데 푹 빠져 있었던 것이 바로 여러분 바울이, 어, 베드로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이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주님을 만난 베드로가 한 것은 뭡니까? 실패의 바다로 다시 나간 것이었습니다. 실패의 갈릴리 바다로 가서 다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는 것이었죠. 자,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도 마찬가지였고요. 자, 그러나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또 낙심하지도 마시고, 에, 실패라는 것이 그냥 어떤 삶의 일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이 한 과정일 뿐만 아니라 실패가 주는 무게감이나 압박감도 여러분 다, 어, 줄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오늘 살다 보면 우리가 작은 실수나 또 실패 하나하나에 몰입되어서 이 작은 일부분 때문에 전체를 에, 전체를 망치는 그러한 과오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 실패, 실패라는 것은 어차피 과거의 한 부분이잖아요. 그죠? 자, 베드로가 실패했었던 것은 그날 그 밤에, 깊은 밤에 날이 새도록 어, 그물을 내렸었는데 그날 실패한, 실패한 것이에요. 자, 베드로의 실패는 그의 인생의 전체가 실패, 전체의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인생의 한 조각을 우리는 실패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오늘 이 베드로의 말씀, 어, 베드로를 통해서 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여러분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다시 내려라 라는 거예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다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렇게 주님을 만난 베드로에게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어, 베드로의 손이 마이더스의 손이 아니고 마이더스의 손이 되었죠. 자, 실패로, 만약에 여러분 어떤 실패로 말미암아 주저앉아 버리게 된다라면 그 한 부분의 한 부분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삶 전체가 주저앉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건 얼마나 마이너스예요, 여러분. 그죠? 그건 굉장히 손해죠. 어, 너무나 손해인 거죠, 그죠? 한 부분은 어, 십 퍼센트의 실패가 구십 퍼센트를 다 대변할 수 없습니다. 자, 실패했다라고 해가지고 어, 주저앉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베드로처럼 깊은 데로 다시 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바울처럼 다시 다메섹으로 갔었던 이 바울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메섹이라는 곳은 바울에게 있어서 은혜의 자리였습니다. 삶의 혁명이 일어난 자리였죠. 자, 여러분에게 있어서 다메섹은 어떤 자리일까요? 자, 여러분 혹시 뭐 실패 가운데 어, 힘들거나 또 절망하고 뭐 좌절한 그러한 어, 분이 어, 계시진 않는지요? 자, 여러분 다시 다메섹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어, 깊은 데로 가서 여러분 그물을 정말 담대하고 거침없이 내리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실패의 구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요. 자, 다시 다메섹 가운데 나를 불러주셨던 하나님의 깊은 은혜가 어, 분명한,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을 하시고 그 가운데에서 새 힘을 얻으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지나간 과거는 과거죠. <laughs> 과거는 과거일 뿐. 자, 인생의 실패로 앞으로의 삶 전체를 절망으로 만들지 마시기 바라고요. 절망에 사로잡히면 답이 없어요, 여러분. 그러나 에, 절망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실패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세요. 자, 실수나 실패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러나 하나님은 에, 실패하지 않으시고, 여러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어, 굉장히 희망, 아직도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다라고 우리가 어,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삶이 어, 실패한 삶이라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는 성공할 수 있다. 왜? 하나님께서는 실수하지 않기 때문에 어, 매우 중요한 이 성경의 여러분 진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야 할 충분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 이 바울의 행적, 이 귀한 행적들을 여러분 어, 잘 기억하시고 복음의 흔적들로 바울의 이 행적들을 어, 흔적들로, 복음의 흔적들로 채운 이 바울의 삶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면서 우리 모두의 삶이 복음의 흔적들로 가득 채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다음 주에는 여러분 좀 더 <clears throat> 목소리도 좀 좋은 모습으로, 좋은 목소리로 다음 주에는 꼭 만나 뵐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코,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걸렸다, 어, 확진되었다고 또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예, 한 주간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